항상 홈에서 지금 sweep 경기를 한 번도 하지 못했는데 그래도 첫 번 처음으로 또 이 연승을 하게 돼서 정말 다행이고, 굉장히 저희가 그래도 플레이오프에 나가기 위해서 중요한 시리즈였는데 그래도 어떻게 힘든 경기였지만 어찌됐든 승점 육 점을 딴 게 정말 다행이지 않나 싶습니다. 어, 일단 High1뿐만 아니라 어떤 팀이든 그런데 저희는 특히나 라인 체인지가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도 라인의 변화 때문에 승리했다기보다는 선수들 전원이 정말 지금 중요한 경기임을 알고 최선을 다해서 경기 임하는 게 지금 승리의 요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또 제가 아시아리그를 하면서 이제 자리 잡은 이미지는 아무래도 포워드이지만 수비적인 면을 어느 팀이든 간에 조금 더 쳐주는 것 같아요. 특히 킬링이라든지 슛블럭이라든지 뭐 hustle play를 저를 높게 사주고 있는데, 그러면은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또 어느 팀이건 간에 꼭 필요한 선수인 것 같아요. 물론 골을 뭐, 골을 더 많이 넣고 개인기가 좋은 선수들이 좀 더 빛을 나는 게 스포츠긴 하지만, 그래도 저뿐만 아니라 이렇게 꾸준히 일을 하는 선수가 꼭 팀에는 필요하니까 이제 밑에 있는 선수들도 너무나 화려한 플레이에만 중독되지 말고 좀 더 팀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 많이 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저희가 초반에 너무 성적이 부진하다 보니까 이제 모든 매 경기 하나하나가 정말 결승전 같은 중요한 경기가 돼버렸어요. 특히 올해 아시아리그가 굉장히 승점 일 점 가지고 순위가 많이 변동되는 그런 상황이 나올 것 같은데요. 또 남은 경기들 또 여태까지 하던 것처럼 또 이 기운 살려서, 연승의 기운 살려서 조금 더 좋은 경기를, 또 다음 경기가 한라인데 네, 한라 경기전에선 더 좋은 모습으로 또 연승 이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